아우라 개념으로 유명한 100년 전 철학자 발터 벤야민. 그가 되살아나서 요즘 NFT 아트를 본다면 사라진 줄로만 알았던 원본이 블록체인 기술로 다시 부활해버려서 새로운 지배수단으로 악용될 것이라고 땅을 치며 안타까워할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철학자란 사람들의 숙명이 있습니다. 선배들이 설정한 문제의식에 파묻히거나 그것을 극복하거나. 지금까지 벤야민 선생님 말씀 잘 들어봤죠? 이제부터 우리도 철학자가 되어서 선생님을 한번 넘어서 봅시다. NFT가 가져올 희망찬 미래 상상해볼까요? 새로운 예술은 무엇과 함께 찾아올까요? 새로운 영웅? 새로운 사상? 그것도 있겠지만 반드시 새로운 기술과 함께 찾아옵니다. 인상주의 화가들은 무엇과 함께 나왔을까요? 바로 튜브형 물감과 함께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 별거 아니지만 굉장한 기술이었습니다. 이전에는 물감 옮길 방법이 없어서 돼지 오줌보에 넣어서 옮기고 그랬대요. 할아버지들이 축구공 대신에 차고 놀던 그거요. 귀찮고 냄새나고 어디 밖에 나가서 그림 그릴 생각이나 했겠어요. 그런데 새로운 기술의 발명 덕에 튜브 몇 개 들고 나갈 수 있으니 얼마나 편해졌어요. 때마침 기차도 다니죠. 가벼운 마음으로 교회에 나가서 볕 좋은 호숫가에 자리 잡고 햇살에 반짝이는 물도 보고 연잎에 드리운 꽃 그림자도 보다가 번뜩 그 찰나의 느낌적인 느낌을 후다닥 그릴 수 있게 된 거죠. 영화는 어쩌다 나왔을까요? 사진 여러 장 찍어 돌리면 영화니까 사진 기술이 발전해서 벤야민은 기차 때문에 영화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창문이라는 프레임을 통해서 움직이는 세상을 처음 본 사람들에게 움직이는 이미지를 보고 싶다는 욕구가 탄생했고 이게 영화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예술의 관계가 이렇게나 복잡합니다. NFT라는 기술이 결과적으로 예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직은 알 수가 없지만 지금까지 보이는 현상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먹고 살만해야 창의성도 나오죠. 역사적으로도 예술이 꼽혔던 시기를 보면 새로운 밥줄이 나타날 때였습니다. 그게 귀족의 후원일 때도 있었고 국가의 정책적 지원일 때도 있었죠. NFT 아트가 그런 역할을 해줄지도 모릅니다.
요즘 핫한 분야, 모션 그래픽이죠. 인터넷 빨라지고 디스플레이가 좋아질수록 사람들은 더욱더 질 높은 시각적 경험을 원합니다. 그런데 3D 모션 그래픽의 제작 과정을 보면 한 프레임 렌더링 하는데 몇 시간씩 걸리기도 합니다. 혼자 만들면 1분짜리 영상 몇 달 만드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순수한 창작용만으로 작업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래서 이쪽 아티스트들은 주로 애니메이션, 영화, 광고, 게임 등 돈 되는 분야에서 일을 합니다. 만약 NFT 예술 시장이 잘 형성되어서 내가 몇 달에 걸려 고생한 작품이 노고를 인정받고 팔리게 된다면 실력 있는 작가들이 자기 작품 활동에 전념할 수 있겠죠. 재밌는 건 이 NFT 작품은 구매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동일하게 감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독점적이었던 기존 예술과는 다르게요. NFT의 영향력이 고작 여기서 끝이라면 좀 맥이 빠지겠죠. NFT 덕분에 완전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림을 소유한다는 것은 어떤 경험을 줄까요? 벽에 못을 하나 더 박아야 되고 보면서 뿌듯해하다가 자랑도 좀 하고 어느새 익숙해지겠죠. 유사 이래 바뀐 적이 없던 예술의 소유 방식을 NFT가 바꿔놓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NFT 작품을 팔아치운 사람, 삐플. 다음 작품 고민도 엄청 많이 했겠죠. 바로 이겁니다. NFT 영상 파일과 재생장치 세트입니다. 겉으로만 보면 보통 미디어 아트죠. 그런데 NFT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뭐가 다르냐면 작가는 NFT 파일 내용을 평생 업데이트하겠답니다. 그러니까 예술가가 NFT 서버를 통해서 소유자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죠. 만약 소유자가 금융기업이라면 그날의 시황과 작품 속 날씨를 연결시켜서 재미있는 랜드마크를 만들 수도 있겠죠. NFT로 어떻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지는 예술가 나름입니다. 기존 예술 시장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 중 하나인 데미안 허스트. 그는 NFT로 어떤 장난을 벌였을까요? 작품 10,000장을 찍어서 10,000명에게 팔았고 구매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이 작품을 실물로 소유하시겠습니까? NFT로 소유하시겠습니까? NFT로 소유할 것을 택할 경우 예술가가 직접 실물 작품을 태우고 이 모습이 영상으로 기록됩니다. 예술의 소유 방식이라는 다소 철학적인 질문을 자기 재산 가치가 걸려있는 사람들한테 직관적으로 던졌다는 점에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으로 보이는데요. 새로운 소유 경험은 작가와의 관계를 넘어 소유자들끼리의 관계로도 확장됩니다. 크립토펑크 같은 특정 프로젝트의 소유자들은 그들끼리 커뮤니티를 만들어 다양한 경험을 스스로 창조해내기도 하죠.
영상에서 다뤄본 NFT 아트들이 우리 상식에 안 맞게 너무 비싸긴 하죠. 그런데 이런 작품들은 교과서에 실릴 만한 시대를 선도하는 작품들이고요. 어차피 실물 예술품이라고 해도 우리 이런 거 못 사잖아요. 대신에 숨은 진주를 찾듯이 적당히 하루 술값 정도로 살 수 있는 NFT 아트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술자리 한 번보다 더 즐겁고 새로운 경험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NFT를 너무 투자 수단으로만 보지 마시고 더 재미있는 삶을 위한 수단으로도 같이 보자는 거죠. 다음 영상에선 인공지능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